예, 반갑습니다. 우리 시간에는 우리 지난번에 나누었던 말씀의 내용을 계속으로 성경과 선교라고 하는 이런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990년도 우리 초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한국교회를 중심으로 우리 중국의 우리 연변 조선족들을 대상으로 선교가 활발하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1990년도 말이 되어서 우리 한국의 IMF라고 하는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선교가 우리 많이 중단되고 또 그때로부터 시작을 돼서 본격적으로 우리 북한 선교라고 하는 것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000년도 우리 초반까지 활발하게 되다가 지금은 많이 우리 달라진 모습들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우리 살펴봤습니다. <clears throat> 선교라고 한다면 우리 사도행전 13장에 우리 기록된 안디옥 교회의 선교사를 보낸 내용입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는 우리 선지자들과 일꾼들이 지금 이름이 나온 것이 6분이 있습니다. 우리 바나바, 니르게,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이런 사람들입니다. 우리 11장에 보면 우리 바나바가 다소로 가서 사울을 데려다가 1년간 함께 있으며 가르쳤는데 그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나바는 당회장이라면 사울은 성경을 유력하게 확실하게 가르치는 유명한 교사입니다. 바나바는 사울을 데려다가 우리 사람들을 가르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1년간 가르치니까 우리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잘하는 좋은 사람들이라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13장이 시작이 되니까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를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기를 내가 부탁한 사람을 너희가 따로 세우라고 했습니다. 이 여섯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인데 주를 섬겨 금식을 했다. 선교를 하기 위해서 금식을 했다. 그런 내용은 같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 교회가 이렇게 활발하게 부흥되고 있는데 어떻게 더 확실하게 할 것이냐, 그렇게 섬겨서 금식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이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부르는 사람을 따로 세우라고 했습니다. 나의 하는 일을 그들에게 시키겠다. 그래서 따로 세운 것이 당회장과 가장 유력하게 성경을 가르치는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당회장이 아니고 성경을 사울처럼 가르치지도 못하던 사람들이, 지도자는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두 분을 안수하여 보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선교의 역사요 시작입니다. 선교사는, 선교를 가는 사람은 반드시 가장 유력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우리 성경에 보는 바와 같이 당회장, 성경을 확실하게 깨닫고 가르치는 사람, 그저 우리 교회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오히려 있으면 부담되니까 너는 선교나 가라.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한 일도 없고 그렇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로 인하여서 선교가 시작이 된 그 시각부터 오늘까지 복음은 땅끝까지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왜? 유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하나의 우리 선교사와 경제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 소위 말하는 제3차례 전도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돌아오다가 우리 밀레도라고 하는 한 섬에, 오늘날의 터키의 그 지중해 바다에 있는 어느 섬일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 밀레도라고 하는 섬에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에 고별 인사를 하는 장면이 우리 사도행전 20장에 나옵니다. 그 20장에 이렇게 나오면서 고별 인사를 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인사하는 말 가운데 이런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34절에 보면 너의 아는 바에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당하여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를 했는데 사도 바울 일행이 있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우리 그게 무슨 누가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며 우리 아들이 되는 이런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는 말이, 내가 이 세 차례의 전도를 하는데 이 전도하는 기간에 먹고 쓰는 것은 나의 이 두 손이 감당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사도행전 18장에 우리 탄자를 짜는 우리 그런 장면이 나와 무슨 업이 동행함으로 그런 사람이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여기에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전도에는 반드시 돈이 필요합니다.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물질이 전도의 중심이, 선교의 중심이 될 수가 없습니다. 돈 있어야 선교를 한다. 아닙니다. 선교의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분명한 자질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가 돈을 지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처럼 나의 이 두 손이 나와 나의 동행이 먹고 쓰는 것을 해결을 했다는 게, 참 보면 전도의 주체가 되는 사울이 사울의 손으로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먹여 살렸다 하는 게입니다. 그래서 범사의 모본을 보였다고 성경은 이렇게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과거에 우리 90년도에 중심으로 2000년도 초반까지 오늘까지 지금 한국 교회가 선교를 하고 있는데, 아까 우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0년대 말에 우리 한국에 IMF가 나왔습니다. IMF가 이렇게 시작이 되니까 많은 선교사들이 돌아갔습니다. 왜? 경제가 안 되기 때문에. 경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에 우리 사도 바울이라고 한 분이 선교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돈이 있어야 선교를 할 수가 있고, 돈이 끊기니까 선교를 그만두는 형편이 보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는 게입니다. 선교사의 자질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우리 북한이라고 하는 것이 언젠가는 문이 열리면 우리 한국 교회를 또 교회는 중심으로 북한에 많은 선교를 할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 과거에 우리 중국을 선교를 할 때에 잘못된 그런 것들이 다시 되풀이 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선교의 역사에서 사도행전 13장을 다시 한번 잘 보고 연구를 해서 쉽게 말하면 당회장이 교회를 사임을 하고 선교사로 가는 거, 이거 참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그것이 선교사의 자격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고 하는 것은 그 귀한 자리를 버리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 우리 이렇게 많은 교회들은 이 교회라고 하는 이 자체가 마치 무슨 돈벌이 이런 것으로 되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젠가 그런 걸 우리 나누었습니다. 우리 당회장이 은퇴를 하면서 자식에게 교회를 넘겨주는 거 반대를 하고 지지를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저는 거기에서 성경을 가지고 논한 적이 없고, 다만 하는 것 중에 보면 다 그게 그게입니다. 안 된다는 게나 하겠다는 게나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여서. 그러나 교회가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하는 것이라면 이건 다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한 10년 지금 살아가면서 이 크리스찬, 우리 기독교 이런 계기에서 우리 만들어낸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가끔 당회장이 필요한 교회에서 신문에다가 당회장을 우리 필요한다는, 초빙한다는 광고를 내는 모습들을 쭉 여러 번 읽어봤습니다. 근데 광고 내는 모습에 그 내용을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 교단에서 인정하는 신학교를 나와야 되고, 학위는 어디까지 돼야 되고, 이중언어는 반드시 해야 되며, 그 다음에 부대적인 조건들이 있습니다. 설교 한 편 비디오, 몇 편 비디오와 또 무슨 가족의 상황들을 보내달라. 틀린 말은 아닐 게입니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걸 보면서 참 안타까운 것을 저는 생각하고 지금 이 시간에 말하고 싶습니다. 왜 거기에다가 우리 교회에서 초빙하는 당회장 목사님은 성경을 몇십 번, 몇백 번을 보았던 사람인, 보았으면 우리는 초빙을 고려하겠다라고 하는 구절은 없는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교회 당회장은 성경과 상관없는 일입니까? 신학교만 나오면 됩니까? 신학교로 나오는 목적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깊이, 더 확실하게 알기 위한 것이 목적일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무슨 광고에 우리 교회 초빙을 하는 담임 목사님은 하루에 성경을 8시간씩 봐야 되며 적어도 3년, 10년을 본 사람이면 우리는 초빙을 고려하겠습니다. 이게 선교입니다. 선교는 누가 하느냐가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가 스스로의 해석이 해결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